마더텅 114쪽 28번입니다. 자, 운동할 때 체온 변화래요. 기역과 니은은 열 발산량과 발생량 중 하나다. 자, 그러면 잘 보면 처음에 운동 시작했어요. 그때 뭐가 올라갈까? 갑자기 빡! 발생량이 올라가겠죠. 왜냐면 운동을 한다는 건 에너지 내기 위해서 세포호흡을 하는데 그때 열도 같이 나오니까 기역이 열 발생량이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열 발생을 많이 하면 체온이 올라가면서 더워지죠. 그러니까 니은이 따라서 느는 거예요. 천천히. 니은이 열 발산이 됩니다. 네. 그래서 기역 반대로 돼 있고요. 체온 조절 중추 어디? 간뇌, 시상하부. 네, 이거는 항상성 중추입니다. 전체. 피부 근처 혈관 흐르는 단위 시간당 혈액량은 열 발산량에 비례하겠네. 발산을 많이 할수록 혈액량이 많이 흐르니까. 그럼 T1일 때가 많겠네요. 한창 열 발산량이 더 많으니까. 정답은 2번.